이 시간에 은혜 받을 말씀은 히브리서 10장 29절에서 39절까지 우리 다 찾으신 줄 믿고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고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자가 당연히 받을 형벌은 얼마나 더 무겁겠느냐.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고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자가 당연히 받을 형벌을 얼마나 더 무겁겠느냐. 너희는 생각하라.
너희는 생각하라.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하시고 또다시 주께서 그의 백성을 심판하리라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아노니 살아계신 하나님의 손에 빠져들어가는 것이 무서울지언정 전날에 너희가 빛을 받은 후에 고난과 큰 싸움을 견디어낸 것을 생각하라.
원수 갚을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하시고 또다시 주께서 그의 백성을 심판하리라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아노니 살아계신 하나님의 손에 빠져들어가는 것이 무서울지언정 전날에 너희가 빛을 받은 후에 고난과 큰 싸움을 견디어낸 것을 생각하라.
혹은 비방과 환난으로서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고 혹은 이런 형편에 있는 자들과 사귀는 자가 되었으니 너희가 갇힌 자를 동정하고 너희 소유를 빼앗기는 것도 기쁘게 한 것은 더 낫고 영구한 소유가 있는 줄 앎이라.
혹은 비방과 환난으로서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고 혹은 이런 형편에 있는 자들과 사귀는 자가 되었으니 너희는 갇힌 자를 동정하고 너희의 소유를 빼앗긴 것도 기쁘게 당한 것도 더 낫고 영구한 소유를 있는 줄 앎이라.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너희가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잠시 잠깐 후면 오실 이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잠시 잠깐 후면 오실 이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원 구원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원히 구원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아멘.
아멘.
큰 싸움을 견뎌내는 것을 생각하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아멘.
히브리서 기자는 누가 썼는지 확실하게 안 나왔어요. 그러나 믿음의 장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우리가 11장인가 12장에 보면 뭐라는 게 믿음은 바란 것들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증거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 한 말씀을 드릴 것은 뭐냐면은 육의 부모가 나를, 육의 아버지가 그 자녀를 꾸지람할 때 나쁜 길로 가기 위해서 나쁘게 시키기 위해서 꾸지람하는 거 아니잖아요. 우리 하나님도 꾸지람이 없으면, 하나님의 징계가 없으면 사생자래. 육의 부모도 그 자녀를 올바른 길로 가기 위해서 꾸지람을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 아버지 아니야, 네 아버지가 나 때렸으니까 지금은 그런 시대가 지나버렸어. 왜? 부모가 때리면 때린다고 지금 폭행을 해가지고 경찰에다 신고해가지고 아버지를 갖다가 넣어버려 지금. 그만큼 갈팍한 세상이야. 머리는 똑똑한데 가슴이 다 없어. 머리가 똑똑하면 할수록 또 나라가 부강하면 날수록 누구한테 반대해요? 효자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성경의 말씀은 히브리 기자는 뭐라 하냐면은 여러분들이 하나님 말씀으로 지어져야 되는데 하나님 말씀으로 지어지지 않고 자꾸 세상 것으로 또 사람한테 인정받으려고 하고 사람한테 하다 보니까 뭐예요? 자꾸 사람한테 뭐예요? 내가 물질을 써가지고 저 사람을 내한테 뭐라고 좋게 해주기 위해서 인정받기 위해서 제가 물질을 쓰는 거예요. 제가 한 번은 그랬어요. 하나님 성령 충만 받으니까 막 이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고 다 하고 싶더라고. 그래서 했어. 근데 나중에 돌아오는 게 뭡니까? 빚이 잔뜩 져 있는 거야 이게. 눈도 깜깜하게 시래. 근데 그 사람들은 하는 얘기가 병 주고 약 주냐 그러고, 그것을 위해서 아이고 정말 하나님 알지 못하고 했으니까 하나님 복 주세요, 축복해 주세요, 그 막아주세요, 이렇게 기도해 줘야 정상이잖아요. 병 주고 약 준다 하고 그런 식으로 돌아오고, 그 우리가 여기 뭐합니까? 핍박하고 모든 걸 뺏기고, 그래도 뭐합니까? 뒤로 물러가지 말라는 거야. 왜? 뒤로 물러가면 뭐예요? 사단 마귀는 할 수만 있으면, 우리 베드로전서 뭐랍니까? 5장에 할 수만 있으면 믿는 자를 넘어뜨리기 위해서 그래요. 그리고 하나님 관심 없으면 여러분들 건들 필요가 없어. 왜? 세상에 놔두면 이미 자기 밥인데 뭐 건들 필요 뭐 있어? 그러나 하나님 사랑을 입은 자는 가만히 안 놔둡니다. 왜? 여러분들은 마음이 굉장히 여려. 여리다 하는 것은 뭐냐면 세상 사람을 살할 때는 그게 착한 모습이고 하나님 보실 때는 강하고 담대해야 되는데 전도를 맡은 분들은 강하고 담대해야 돼요. 왜? 그 악한 영들, 잡혀있는 영들을 하나님께 이끌어오는데 여러분들 가만 놔두겠어? 대마귀가 건드려야지. 그렇잖아요. 가만 놔두겠냐고. 앞으로 마귀 잡혀있는 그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양들을 올바른 길로 이끌어 가려고 하면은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어? 뱀같이 지혜롭게 비둘기같이 순결하게 살아야 돼요. 예수님같이 낯잡고 뚜꺼울 땐 뚜꺼야 돼. 그냥 마음이 약해가지고 막 이리 흔들 저리 흔들, 아이고 무서워 벌벌벌 떨면은 되겠어요? 제가 그전에는 막 벌벌 떠서 누가 뭐라고 조금만 뭐라 하면 눈물이 요만큼 뚱뚱 내려와가지고 아이고 내가 보나 봐 막 이러면서 그랬어. 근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큰 그 고난을 당하고 나니까 다윗이 말하듯이 고난이 내게 유익이다. 하나님 율법과 율례를 배우게 하셨다 하시듯이 시편 기자는 뭐랍니까? 강건하게 70이요 80이요 죽고 나면 슬픔과 수고밖에 없대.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천국의 티켓을 따놨잖아. 그러니까 그걸 따놨는데 그 할 수만 있으면 믿는 자를 넘어뜨려가지고 왜?
여러분들이 앞으로 믿는 자를 더 믿게 하는 자를 1000명을, 약한 자가 1000명을 이끌어야 되는데 1000명을 이끌 건데 그 1000명 중에 마귀에 잡혀있는 자들이 다 세상 것에 잡혀있고 마귀에 잡혀있는데 그들을 하나님께 이끌어 가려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젖이물에 콕 빠지면 죽을 그 마음 갖고 무슨 일을 할 수 있겠어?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사야서 뭐라 합니까? 강하고 담대하라. 이사야서 6장에 보면은 자기 믿는 것을 다 왕이 죽어버렸어. 그래가지고 내가 어떻게 할고, 그래 하나님이 누구를 보냈고 나를 보내소서. 그럼 그냥 보내서 입술 제단 쇳불 입술에 뭐해서 하나님께서 스라불에 만나가 주셔갖고 다 능력 갖춰가지고 보내주셨잖아.
아멘.
그래갖고 하나님 불이 돼가지고 가서 외치는 자다 뭐해? 이사야 선지자는 얼마나 하나님이 사랑을 하시기를 예수님에 대해서 제일 많이 예표해 놓은 것이 이사야서 예언서입니다.
네.
얼마나 아모스 아들이잖아, 이사야서가. 아모스도 선지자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알면은 깊이 가면 갈수록 너무 감사한 거야. 어느 순간 하나님께서 제가 집 경매될 때는 아이고 아버지 어떻게 나 이 당하지 않게 해주세요. 처음에 당할 때는 막 뺏기고 하니까 아깝지. 그것도 융자내갖고 샀는데 융자를 못 갚으니까 경매 들어가 버렸는데 돈줄을 하나님께 끊으시니까 앞에 캄캄하더라고. 정말 그것을 피해가 달라고 앉지 않게 해달라고 예수님이 베네사레한다. 예수님이 십자가 지기 전에 피가 땅부분에 흐르듯이 기도를 하시듯이 나도 막 애가 달아가지고 막 심장이 발랑발랑발랑 발랑발랑발랑 막 진짜 이게 심장병이 터져갖고 죽을 것만 같더라고. 근데 안 죽어. 왜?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아멘.
그걸 통해서 처음에는 원망하고 했지만 지금에 와서 보니까 너무나 강하고 담대함을 주신 거야.
아멘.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하나님이 의로운 손으로 여러분들 붙들어 주신다 하는데 왜 두려워해?
네. 아멘.
하나님 내 편이셔. 근데 당할 때는 굉장히 억울해.
아멘.
분해 죽겠어. 내가 왜 이렇게 됐을까? 아이고 세상에 와서 돈 좀 벌어갖고 그걸 감해줄 걸. 아이고 하나님 돈줄을 끌으니까 앞에 뒤 봐도 안 보여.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뭡니까? 뒤에는 애기꼬리 쫓아와 앞에는 뭐야? 홍해야. 그랬을 때 모세가 어떻게 했어? 옆에서 뭐해? 광야 죽을 데가 없어갖고 이 광야 여기다 끌어다 놓고 죽이려고 하느냐? 그게 끝이 아니잖아. 홍해 갈라 나와가지고 미리암이 좋다고 막 춤을 추면서 하나님께 찬양했잖아. 그 가다 보니까 뭐 갖고 나온 음식도 점점 떨어지고 먹을 게 없으니까 물도 없고 하니까 뭐라 해? 얼마나 원망하냐고. 여러분들도 똑같단 말이에요. 왜? 내 영이 살아나지 않으면은, 내가 부활의 삶을 살지 않으면은 아직까지는 뭐야? 내가 거듭난 사람이 아니야. 그래서 요한복음 뭐라 합니까? 물과 피로 거듭나지만 하나님 볼 자가 없다 그래.
우리가 모세를 보세요. 두려움을 주니까 어디로 쫓겨나가서, 모세가 왕자로서 하나님 그 나라의 공주의 아들이니까 얼마나 지위가 높아. 사람 하나 죽였다 해서 뭐 그 두려운 마음 두렵게 뭐가 있어. 아, 저게 잘못해서 내가 죽였다 하면 끝나는 거야. 근데 왜 그 마음에 두려움을 줬어? 도망갔잖아. 왜? 그게 하나님의 계획이란 말이야. 여러분들도 그렇게 사방에서 찔러낼 때 하나님의 계획이란 말이야. 왜? 나를 더 단단한 그릇으로 만드셔서 반석 위에 서라고. 반석에 안 서면 우리가 집에 모래에 집 지으면 어떻게 돼? 무너져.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반석에 서면은 어떤 경우도 흔들릴 수는 있어. 하지만 내가 영이 살고 봐야 돼.
아멘.
영이 죽어버리면은 그렇잖아. 아담 에덴 동산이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생명을 부어줬대. 그러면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을 때 뭐래? 우리 똑같이 우리의 모양대로 뭘 지었다? 사람을 지었다 하시는 거야. 살기 좋게 하나님께서 짐승도 지고 바다도 지고 다 만들고 햇빛과 달을 주시고 다 가운데 살기 좋게 해놓으시고 그게 뭘 지었어? 사람을 짓단 말이야. 사람 뭘 지었어? 흙으로 지셨어. 처음에. 그러면은 그 흙에다가 뭘 부었어요? 생명을 부으셨단 말이야. 생명이 뭐야? 하나님 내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오시지 하나님께서 누구로 오지 않는단 말이야. 그리고 우리는 본능적으로 자꾸 지금 오늘날까지 뭡니까? 예수 믿는 사람이 거듭난 사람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단단한 그릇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겠어? 분이나 역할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혼자는 절대로 잘할 수가 없고, 대한민국에 여러분들이 땅덩어리 다 주고 혼자 살아 해봐 살 수 있어요? 못 살아. 더불어 사는 세상. 그 나라도 혼자는 독단적으로 못 살아. 북한이 어떻게 됐어? 자기적으로 독단적으로 되니까 핵무기 만들어갖고 위협하면서 뭐해? 이 나라 저 나라 협력해봐서 그 있는 거 뺏으려고 가진 가게를 다 버리잖아요. 왜? 하나님이 없으니까. 인간의 방법으로 한다고 하는 거야. 그러나 전쟁은 여호와께 있다 하셨어. 그를 통해서 우리 한국인들이 더 깨달고, 왜? 옛날에 뭘 해서 억울하면 출세하라 하잖아. 그 억울하면은 방위를 튼튼하게 만들어야 되잖아. 근데 지금 방위가 튼튼합니까? 이북에서 넘어와도 뭐 넘어왔는지 안 넘어왔는지 그것도 모르고 지금 군대가 얼마나 문란해 지금 넘어져고 자빠져가지고 지금 이북에는 지금 핵무기만 만들어 놓고 지금 저 큰 나라에 대고 그냥 협박하고 있는데 우리는 약해 터져가지고 물러 터져가지고 어떻습니까? 자기 유익만 찾고 나라에 팔아먹든 말아먹든 후손들한테 잘 사는 나라를 물려줘야 되는데 물려주기보다 나 때에만 끝나면 끝나는 거야.
그런 식으로 지금 이끌어가고 있으니까 이 나라 이꼴이잖아요. 물론 믿는 사람이 잘못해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하나님께서 여기 뭐 하십니까? 하나님의 뜻을 행하기 위해서 나라적으로도 하시고 우리 개인적으로도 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또 가정적으로도 하시고 하나님께서는 어디든 하나님께서 우리는 가는 쪽마다 뭘 해야 돼? 화목을 이뤄야 돼. 분쟁을 일으키는 게 아니라 화목해야 돼. 왜? 예수님이 사랑이시잖아요. 그 사랑을 갖다 전해야 되는데 우리는 가는 곳마다 뭐예요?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 그거는 세상 방법이에요. 하나님은, 예수님은 그 아들 독생자까지 아낌없이 죄는 우리가 짓고 그분이 다 책임져 주셨잖아. 그런데 우리가 믿기만 하라 하는데 그 믿는 것도 힘들어. 내가 스스로 깨끗해지려고 하고 내가 스스로 해려고 하고 내가 스스로 뭘 할 수 있는데 우리 인간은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짝이 없어. 죽을 때 여러분 보물 가져갑니까? 내 새끼 데리고 갑니까? 내가 사랑하는 거 데리고 갑니까? 나 혼자 갑니다. 내가 심은 거 그 업적을 가지고 갑니다. 내가 생명을 살렸으면 생명 살리는 그거 업적을 가지고 가는 거고, 내가 화목을 이뤘으면 그 화목을 갖고 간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은 가는 곳마다 왜? 사랑은 처음에는 사랑을 받지 않은 사람은 사랑을 줘도 몰라. 어떤 분이 어떤 목사님이 가더라고. 경상도 남자인데 어떤 뭐 남자 모임에서 이제 가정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다 보니까 가서 부인을 보고 아무면서 여보 내 사랑한대 한번 해봐라 하니까 어떤 남자가 이제 한번 실천해 본다고 이제 가서 이제 경상도 남자가 경상도 여자한테 이제 내 여보 당신 사랑한다 하니까 안 보다 보다 가니까 이 남자가 미쳤나 그러더래. 근데 그거 두 번째 하니까 자기도 모르게 이제 막 눈물이 나는 거야. 처음에는 이제 미쳤나 하니까 이제 내가 정말 미쳤나? 그거 두려워서 안 하는 거야. 근데 세 번째까지는 가야 돼. 그래야만이 예수님이 뭐라 하셨어요? 일어나 이런 바에도 용서하라 하잖아. 그러니까 용서하라 하는 것은 그 사람 나한테 얼마나 핍박을 하고 하더라도 그를 위해서 예수님 그랬잖아. 저들이 하는 짓을 알지 못하는 용서해달라. 그 빌립, 그 누구야, 그 순교한 자. 빨리 깨달아요, 빨리.
스데반.
스데반 집사.
네.
스데반 집사님 뭐 잘못했냐고요. 하나님 말씀 전거한 것밖에 없어요.
아멘.
근데 마음에 찔리니까. 오늘날 여러분들이 한 말씀 한 말씀 할 때 그 마음에 찔리니까 여러분들한테 성질도 낼 수도 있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우리가 받아 넘길 때 소화가 잘 돼야 되는데 내가 똑같은 사람이 돼 있으니까 예수님이 내 안에 와서 현상이 안 되니까 그 사람 말을 할 때 내가 소화를 못 시키는 거야. 이게 내한테 좋은 말을 하면은 아이고 그래 아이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막 그래갖고 뭐예요? 교만이 막 하늘을 찌르는 거야 지금. 왜? 내가 잘해서 그런 줄 알고.
근데 저희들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왜?
아멘.
하나님 그분이 내한테 오셔가지고 그분이 사랑의 능력을 주셔야 되고 또 화평의 능력도 주셔야 되고 희락의 능력도 주셔야 되고.
아멘. 아멘.
그래서 그 다윗이 뭐랍니까? 하나님께서 예물을 바랐더라면은 얼마든가 짐승을 가서 바쳤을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원하시는 건 상한 심령이에요.
아멘.
상한 심령이 뭐예요? 하나님 앞에 나를 낮추고 주님 앞에 너희가 결단코 어린아이가 되지 않으면 하나님 올 적 없대요.
아멘.
근데 우리가 자꾸 뭐예요? 하나님한테 고기 빳빳이 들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 보고 뭐라 합니까? 신명기에 예수님 모세가 마지막 고별장이잖아요. 신명기가. 그러면서 뭐라, 너희 목이 곧다. 하나님 앞에 교만해 가지고 이게 낮춰야 되는데 낮추지를 못하고 자꾸 고개를 빳빳이 들고 뭐합니까? 하자. 하나님한테 대드는 거야. 넘어진 거 잘 보세요. 정녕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죽는다 소리도 안 하고 죽을까 하노라. 두 번째는 뭡니까? 하나님 같이 되리라. 그거예요. 그 가인한테 하나님께서 뭐라 했어요? 너는 죄를 다스리라 그랬어. 근데 그 다스리지를 못하니까 어떻게 돼? 동생을 죽여버리잖아. 우리가 창세기에 보면은 하나님의 의도와 계획이 그 속에 다 들어앉았어요. 그래가지고 우리가 그 야곱 보면 또 요셉을 보면 어떻습니까? 하나님 계획은 어떻습니까? 어려울 때 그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 백성을 만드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제 이렇게 광야 길을 걷기도 하시고 가나안 땅 걷기도 하시고 하시면서 이스라엘 백성을 택해 주셔가지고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 요셉이 어떻게 자기가 빠져나가려고, 자기 아무 잘못도 없잖아. 근데 그 자기 주인이 부인이 그냥 겁탈하려고 하니까 도망가다 보니까 주인이 누명을 씌워가지고 감옥에 들어갔잖아요. 이게 자기는 여기 와도 감옥에 들어갈 이유가 아무것도 없다. 그래서 떡 맡은 관원장, 술 맡은 관원장 뭐 했어? 그 꿈 회복을 해줬잖아요. 그러면서 복직을 회복하거든 나를 생각해달라 했는데, 아니 떡 맡은 관원장은 까맣게 잊어버렸네. 떡 맡은 관원장은 죽었어. 그러면 술 맡은 관원장은 어떻게 됐어? 살았어. 그러니까 여기 대목에서 우리는 무엇을 봐야 되냐? 예수님이 우리가 누가복음의 24장에 뭐랍니까? 모세 오경과 예언서와 모든 것이 누구에게 대한 말씀이라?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을 해놓은 거래요.
아멘.
그러면은 우리 떡 맡은 관원장은 뭐예요? 죽었잖아. 예수님이 죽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술 맡은 관원장은 어떻게 했어요? 복직을 회복했어. 술 맡은 건 뭐야? 포도주잖아요. 그럼 예수님 몸이 다시 살섰잖아.
우리가 여기서 이 대목에서 이게 구약에는 거의 다 예수님에 대해서 예표예요. 예표. 얼마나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열어주시면 오묘한지. 그래서 우리가 그 고린도전서, 고린도후서 4장에 보면 너희가 사방에 우겨쌈을 쌓여도 쌓이지 않고 답답한 일을 당하지 않는데, 그러면 섰다고 생각하면 넘어질까 조심하라 그래. 아까 우리가 나 행한 거 죄뿐이라 하잖아요. 그거 찬송하는 건 찬송, 복음 찬송, 아니 복음 찬송, 찬송인데 그 찬송을 그 격조 있는 기도예요. 그 끝에 가서 뭐예요? 우리가 정결 타고 다 씻어도 하나님 앞에 뭐예요? 자랑치는 못한다 하잖아요. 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인 된 것을 우리가 살려주셨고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 살아났고 영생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이 너무나 깊이 있고 넓은데 다 말씀을 하루아침 다 드릴 수는 없고, 여러분들한테 하나님 각자가 약속한 게 있어. 그 약속이 무엇입니까? 부활의 삶을 살아라는 거야. 땅의 삶은 어떻게 돼요? 썩어지고 없어질 거야. 그래서 육체를 심는 자는 뭐야? 썩어질 것을 거두는 거야. 아무리 지금 뭐 방배가 잘 돼도 뭐 기술이 넓다 하더라도 안 썩습니까? 도로가 안 무너집니까? 다 없어지고 썩어질 거야. 그러나 여호와의 말씀은, 예수님은 영원토록 멸망받지 않고 영원토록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천년을 하루같이 하루를 천년같이 계산하시며 오래 참으시고 누구도 멸망받지 않고 구원을 이끄시려고 지금도 여러분도 가슴 아플 때 예수님 못 받는 거예요. 못에 다시 못 박는 거예요. 얼마나 아프시겠어요. 한 번은 부족해갖고 날마다 날마다 예수님한테 못 받고 계산해. 얼마나. 여러분들은 안 그렇겠지만 저는 그렇다고요. 맨날 날마다 그릇이 안 되니까 맨날 두려워가지고 떨고, 아이고 어떡하나 어떡하나 염려 걱정하고, 아이고 내일은 뭘 먹을까 모레는 뭘 먹을까, 아이고 무엇을 입을까 막 염려하다 보니까, 아이고 다른 사람들은 다 예수 믿지 않아도 저렇게 빌딩에서 사고 빌딩에서 사는데 나는 예수 믿는데 왜 이렇게 맨날 가지나 가난하고 부자가 못 되고 살까, 맨날 돈 걱정하고 맨날 이렇게 살까 하면서 맨날 염려하면서 살았어요. 자존심이 상하니까 또 성도도 없고 그러니까 누가 한 사람 오면은 쪽팔려가지고 아이고 하나님 내가 어떻게 삶을 살아가리, 성도도 한 명도 안 붙여주고 왜 이랬습니까? 그러니까 지금은 없어도 행복해. 왜? 주님한테 인정받으면 모든 걸 창조하신 그분의 주인인데 하나님 마음에 들면 뭔들 안 주시겠냐고. 다 주님 것인데.
그 지금 우리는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고 살아가라 하는데 땅을 정복하기보다는 땅은 다 다른 사람한테 뺏기고 보이는 땅도 땅이고 내 마음도 땅이야. 내 땅도 하나 지키지 못해가지고 사람한테, 이 사람한테 상처받으면 흔들흔들, 아이고 가슴이 아파가지고 아이고 저게 왜 나를 그럴까, 내가 왜 그렇게 이러면서 한심하고 한통하잖아. 주님을 바라보라. 괴로울 때 주님 얼굴 보라.
아멘.
평화의 주님 바라보아라.
아멘.
그 힘들 때 주님을 바라보면은 우리가 힘을 얻고 다시 소생하고 살아야 되는데 주님을 바라보기보다는 뭐예요? 자꾸 땅을 쳐다보고 아이고 한심해. 내를 쳐다본 게 한심해. 아이고 내가 무엇을 할 수 있겠어. 난 아무것도 못해. 아버지 나는 못해. 나는 못해요. 우리 아들이나 데려다 쓰세요. 나는 아무것도 못해요. 입도 뻣뻣하고 입도 아는 것도 없고 입도 잘 그러지도 않고 아버지 지혜도 부족하고 아무것도 없어요. 애야, 야고보서 하나님 말씀에 1장에 뭐랍니까? 너희가 지혜가 부족하거든 뭐하래? 꾸짖지 않으신 아버지께서 지혜를 주신대.
아멘.
그러니까 너희가 시험이 오거든 온전히 시험이 오거든 실망하지 말고 하나님께 기도하래. 왜? 그 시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축복을 주시려고.
아멘.
무슨 축복? 보이는 축복이 아니고 안 보이는 축복이란 말이요.
아멘.
마음을 다스리시고 있고 마음의 기쁨을 찾고 예수님이 제일 부활해가지고 하신 말씀이 뭐야? 제자들이 부부불 떨고 있으니까 왜? 그때만 해도 성령 충만하지 않으니까 어떻습니까? 아이고 잡혀갖고 이제 예수 믿는 사람 다 잡혀갖고 십자가에 못 박아 죽으니까 어떻게? 벌벌 떠는 거야. 그러니까 예수님 철저히 부활하셔갖고 하는 말이 뭐야? 편안하냐?
아멘.
너희 기쁨이 충만케 되리라. 근데 여러분 기쁩니까? 안 기쁘잖아. 염려 걱정하잖아.
네.
아이고 어떻게 할까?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게 없는데. 그러나 여러분을 쓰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단 말이에요.
아멘.
여러분이 하는 것이 아니고 내 그릇 준비가 되면은 하나님께서 여러분 속에 들어오셔서 그분이 일을 하신단 말이에요.
아멘.
그러면 죽었던 영혼을 갖다가 마귀에 잡혀있는 영혼들 뺏어 올라가면은 여러분들이 접시물에 콕 빠져갖고 한마디 딱 하면은 막 욕도 하고 하는데 때로는 죽이겠다 하는데 칼도 들고 서 있어. 어떨 때는 죽이겠다고. 어떤 목사가 자기 마누라 데리고 오시고 기도하지 말라고 하면 우리 마누라 오면 개 오면은 절대로 우리 마누라 교회 오면 쫓아내주세요. 오지 마게 해주세요. 꼭 영비 같은 사람이 있었어. 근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어떻게 돼요? 칼을 들고 들어온 거야. 그 남편이. 근데 목사님이 그냥 딱 담대하게 그냥 이렇게 서 있었대. 근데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누구 틀어가지고 목사 앞에서 칼 탁 놓고 무릎 꿇고 울더래.
우리가 지금 악한 영들한테 다 영들이 잡혀 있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정말 이 시대에 하나님 강하고 담대한 여러분이 돼서 정말로 인자 이 시대에 이사야서 같은 그런 능력자가 되어서 정말 하나님의 계시를 주신 그 계시를 올바르게 잘 예언을 펴지 말라 하잖아요. 우리가 그 데살로니가 전서 보면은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예언을 또 우리가 무시하지 말고 그 예언을 받아서 그 예언의 말씀을 우리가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고 외칠 때는 외치고 또 하나님께서 거두게 하신 게 거두게 하는 것도 하나님이시고 하나님께서 그 영혼을 죽는 것도 아버지 뜻이고 하나님께서 불러주지 않으면은 예수님께로 올 자가 아무도 없대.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래도 하나님 택해 주시고 뽑아주셔서 불러주셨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에 속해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단단한 그릇으로 만드시기 위해서 사방에서 뭐합니까? 뭐 미쳤다 할 수도 있고 또 뭐 올바르지, 아니 예수에 미쳤다 소리 듣는 게 좋은 거예요. 왜? 사도 바울이 그러잖아요. 미쳤어도 하나님을 위해서 미쳤고 살아도 나를 위해서 미친 거고 하나님 위해서 미쳤다 하잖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억울한 소리 들어도 하나님 저들의 죄를 알지 못하니 용서해달라고 하시고 우리는 어디를 가나 이제 직책을 맡은 게 뭐예요? 화목의 직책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막 그냥 싸우고 하면은 아이고 하나님은 이런 사람들도 사랑하십니다 하면서 그 사람들도 예수 믿는 사람 나무랄 것이 아니고 내 모습을 보면은 나는 그보다 더한 사람이야. 예수를 믿으니까 요만큼이라도 하고 살아가는 거지 예수를 안 믿었으면 나도 아주 깍쟁이에요, 깍쟁이. 그리고 소각다지가 좁아 터져가지고 이해하지 못하고 마음을 넓히지도 못하고 좁아 터져가지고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정말로 어려움이 오고 힘들더라도 우리가 뒤로 물러가 침노에 빠질 자가 아니고 오직 영혼 구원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라 여러분이 믿음을 가진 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